이야, 자, 여기 배추 정말 잘 심어놨는데, 와, 배추도 되게 좋아요. 네. 와, 통도 크고, 정말 좋아요, 정말. 아, 그런데 이제 안타까운 거는 이 배추를 갖다가 수확을 못했다는 거. 저 앞에만 조금 수확하고 말았어요. 아, 참 안타깝다 이거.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지난번에는 제가 한번 김장무죠, 김장무 제가 한번 수확을 하나도 못한 거, 그냥 밭에 그냥 버리는 거, 그거 한번 제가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 너무 안타까워서. 근데 이제 저도 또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배추 여기 지금 보니까 굉장히 많이 심어놨어요. 심어놨는데 그것도 두 줄로 해가지고 배추가 보니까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은데 이것도 이제 제가 보기엔 진짜 너무 좋거든요. 올해 배추 가격도 괜찮았었는데 이렇게 수확을 못했다는 게 진짜 너무 안타까워요. 지금 뭐 완전히 이제 꽁꽁 얼어가지고 이제는 뭐 더 이상 수확할 수가 없게끔 그렇게 됐는데, 야, 진짜 우리 진짜 농민들 같은 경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정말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 진짜 이건 너무 안타깝습니다. 자, 진짜 여기 배추 보면, 예, 통이 너무 좋아요. 예. 통이 와, 이게 진짜, 어휴, 이 정도면 진짜 올해 배추 가격도 싼 편도 아니었었잖아요. 비싼 데는 뭐 5,000원까지도 갔었고 4,000원 막 그랬었는데 한 통에. 예, 이런 것들이 참 발생한다는 게, 여기는 이제 더군다나 길가고 그래서 그냥 배추 길거리에서 이렇게 판매를 했어도 됐을 것 같은데, 와, 이게 진짜 굉장히 넓어요, 밭도. 넓은데 지금 눈이 하얗게 덮어갖고 속이 완전히 이제, 예, 완전히 꽝꽝 얼었어요, 이제. 어휴, 어휴, 미끄러워. 예. 야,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좀 추측한 건데, 이런 것들은 일단은 이제 농산물 시장으로 이제 우리처럼 판로가 없고 이러면 농산물 시장으로 이렇게 수확해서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일반 농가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데 그렇게 되면 그런 농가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인건비가 요즘에 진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정말 많이 올랐어요. 농촌에도 일단은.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수확해서 농산물 시장까지 실어 나르고 이런 거 인건비 이렇게 빼고 나면 실질적으로 웬만큼 가격이 높아갖고는 네, 돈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확을 포기하는 사람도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지난번에 무밭 정말 2, 3만 평 정도 되는 밭 이렇게 얼은 거, 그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그냥 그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야, 이건 진짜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가격이 배추나 마늘, 양파 이런 것들이 이제 가격이 조금 오르면 정부 차원에서 물가 안정을 한다 그래 가지고 이제 그냥 낼름 수입을 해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수입하면 결국은 농민들은 진짜 돈이 좀 될까 싶어 가지고 심었는데 수입해 가지고 가격을 뚝 떨어뜨리면 그냥 결국은 농민들은 그냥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부 차원에서 물가 안정을 한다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수입하는 건 좋다 이거야. 차라리 그러면 우리 농민들 거를 어차피 수입할 거잖아요. 농민들 거를 조금 가격을 좀 비싸게 수매를 해서 어차피 수입 들어와도 그 돈 나가잖아요. 예? 그러면은 농민들의 좀 보조를 해줘서 우리 서민들한테 조금 저렴하게 판매를 해주면, 그러면은 농민도 살고 서민들 좋아하고, 왜 그거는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진짜 저는 이래 유튜브를 하다 보면 안타까운 그런 현상들을 제가 진짜 많이 보거든요. 많이 보는데, 야, 정말 이런 게 진짜 너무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정부 차원에서 만약에 이제 물가 안정을 해준다면 일단은 양파나 뭐 특히 양파, 마늘, 그 다음에 배추, 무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사실 정부 차원에서 재배 면적이 도대체 얼마만큼 배추가 심어졌는지, 아, 진짜 너무 아까워요. 이게 진짜 만약에 진짜 배추나 양파나 이런 것들, 마늘 같은 거 이런 게 좀 많이 심어졌다면 진짜 우리 정부 차원에서 수입하고 이러는 거 좋다 이거야. 대신에 수입하는 건 좋은데 문제는 우리 인건비란 농자재 값을 많이 들여가지고 이렇게 좋게 재배를 해놨는데 결국 수입을 하게 되면 가격이 폭락하잖아요. 물론 이제 좋죠. 서민들도 저렴하게 먹고 그 다음에 농민들도 다 돈 벌면 그거보다 더 좋은 건 없죠. 그런데 이제 결국은 수입해버리면 농민들한테는 최대 피해를 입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차라리 그 돈으로 농민들 좀 이런 배추나 이런 양파, 마늘 이런 거를 좀 비싸게 사서 서민들한테 좀 싸게 이렇게 판매를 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농민들한테도 좋은 소리 듣고 서민들한테 물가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니까 그것도 좋고, 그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왜 그게 안 되는지 너무 안타까워요. 그리고 양파나 마늘, 그 다음에 특히 이제 배추 이런 거, 무 같은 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서민 물가에 이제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거잖아요. 근데 날씨 때문에 그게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거예요, 그게. 예.
날씨 때문에 폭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올 한 해 배추값이 비쌌다 아니면 고추값이 비쌌다 그러면 그 이듬해 이제 우리 농민들도 이제 좀 괜찮다 싶어 가지고 또 대량으로 심다 보면 또 그게 이제 가격이 폭락하는 경우가 또 있거든요. 그런 게 이제 안타까운데, 농산물이 진짜 물가에 큰 영향을 미친다면 제가 보기에는 정부 차원에서 재배 면적을 갖다가 확실히 파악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이제 뭐 의무 자조금 해가지고 마늘이라든가 양파, 사과 이런 의무 자조금 제도가 있기는 한데, 진짜 어떻게 보면 그게 확실히 자리 잡지를 못한 것 같아요. 그게 확실히 잡으면, 자리를 잡았다 그러면 재배 면적이라든가 뭐 모종 나가는 거, 씨앗 나가는 거 이런 걸 딱 파악해가지고 너무 많이 나간다 그러면 좀 약간 스톱을 시킬 수 있게끔 조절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면 좋은데, 사실 의무 자조금 제도가 있는 거는 알지만 실질적으로 그걸로 해가지고 물가를 조절하고 농산물 값을 안정화시키고 이런 데는 아직까지는 상당히 못 미치지 않나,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야, 이거 진짜 너무 안타깝습니다. 너무 안타까워요. 정말 이거 이만큼 배추를 심고 인건비라든가 진짜 모종값, 농약값 이거 생각하면 진짜 돈 많이 드는 거거든요, 이게. 근데 이제 이렇게 그냥 수확을 못하고 이렇게 던져 놓는다는 거는, 정말 우리 농민들 너무 안타까워요. 그리고 일단은 인건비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진짜 외국인들 인건비가 너무 올라가지고 농민들이 진짜 지금 어떻게 보면 농민들이 외국인들 머슴을 사는 거예요, 머슴을. 웬만한 농사를 져갖고는 외국인 1년 버는 것보다 더 많이 버는 사람이 극히 드물어요. 워낙 일당이 올라갔기 때문에. 매달 돈을 받잖아요, 매달. 근데 이 농사 짓는 사람들은 배추를 한번 심었다면 수확할 때만 돈을 만지는데, 또 이게 가격이 폭락했다면 그 인건비 또 안 나오는 게 되게 많잖아요. 이게 뭔가가 진짜 문제가 있어요. 정말 문제가 있고, 우리 농민들한테도 좀 뭐 지원을 지금 뭐 정부에서 많이 해준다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앞으로는 농촌 인구가 진짜 이제 고령화 사회로 딱 접어들면 이제는 진짜 일할 사람 없어요. 언젠가는 배추, 양파, 마늘 이런 거를 전부 다 수입에 의존해야 되는 그런 때도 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안타까워요. 이런 대책도 우리 정부 차원에서 이것 좀 계획을 세웠으면 좋겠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진짜 귀농 빚쟁이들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생긴다는 게, 저는 진짜 저도 이제 귀농 내년 되면 이제 15년 차인데, 저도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 근데 너무 안타까운 현실이 마음이 아픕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